오늘 영상은 이분의 이야기입니다.
그 조립하는 사람이 100% 자신이 있으면서 쓰는 사람이 안 쓰는 사람이 100%도 안 줄 수 있는 거예요.
진짜 좋아요.
좋은 사람
사장님 좋고 특히 부장님이 빵에 올 때마다 빵에 올 때마다 저한테 항상 그 뚫려줘 빵에 항상.
안녕하세요. 캄보디아 프놈펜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저는 한국어를 가르치는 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전부터 저한테 한국어를 배워서 한국에 가서 일하게 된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학생을 소개하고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바로 제가 가장 성실하다고 생각하는 애제자인데요. 한국에 가서 의자 공장에서 일했다가 돌아와서 의자 사업을 하는 사장님이 됐어요. 궁금하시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여기가 창고인가 보네. 되게 크다. 쏘펄씨, 아, 여기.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네, ជំរាបសួរ
ជំរាបសួរ ចា ជំរាបសួរនេះអត់មានអីផ្ញើ មក សួរសុខ ទុក្ខចា
បាទហ្នឹងហើយ អរគុណ ច្រើន បាទបាទ 예, 잘 지냅니다, 선생님.
잘 지냈어요? 악수 좀.
네, 반갑습니다.
<laughs> 창고 되게 크고 좋네요.
네.
근데 올 때 찾기가 조금 힘들었어.
네, 네, 좀 어려워요. 여기가 골목이 있어서요. 네.
네. 구경 좀 시켜주세요.
네.
요거가, 이거 뭐지?
여기 그 한국말로 스폰지요.
스폰지.
예, 스폰지, 오리지널 스폰지 한국에서 왔어요. 네. 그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그 오래 쓸 수 있어서 그 앉을 때는 엉덩이가 변해요. 이 스폰지가.
한국말 더 잘해진 것 같아, 전보다.
아닙니다.
이 의자도 한국에서 가져온 거예요?
의자만 아니에요. 이 의자가 캄보디아에서 미국 대사관에서 가져와서요.
그럼 중고도 하는 거구나. 중고 장사도 하는 거예요?
예, 중고 장사도 하는데 그런 거는 조금만 해요. 그 전문은 그 새거, 그 한국에서 가져오는 의자들이.
아, 전문은? 여기 진짜 한국 거네. 딱 봐도 한국이 써있네요. 우와.
네, 여기 Made in Korea.
진짜 한국에서 가져왔네. 수입을 직접 하나 봐요?
네, បាទអានឹងយកមកខ្លួនឯង
그럼 한국에서 이런 의자를 만드는 일을 했다고.
បាទនឹងកាលពេលដែលខ្ញុំនៅកូរ៉េគឺជំនាញខ្ញុំគឺតម្លើងអាកៅអីហ្នឹងកៅអី ដែលអង្គុយទៅសុខភាពល្អអត់ឈឺចង្កេះ
아,
ខ្ញុំចង់សាកបានទេ
បានតាបងសាកមើល
បងអញទប់ឲ្យខ្ញុំខ្ញុំ ខ្លាចបាសជើង
ហ្នឹងហើយ អត់អីទេកៅអីហ្នឹងគឺយើងមានទំនុកចិត្ត100%គឺអត់ផ្ងាកក្រោយទេហើយយើងអាចតម្រៀតបានមិនភ័យទេគឺភ្ងាកបានអត់អីទេគឺអត់អីទេហើយនៅខាងក្រោមនេះគឺ
이렇게 뒤로 해도 안 넘어지는 거예요?
예, 안 넘어져요.
진짜 편하다.
한국어가 100% 안 넘어요. 100%. 저는 또 그 의자 퀄리티가 100% 믿었어요.
오.
요건 다리라고 써져 있네요.
예, 다리요.
다리. 그럼 부품을 가져와서 여기서 조립하나 보다.
맞습니다.
아, 종류가 되게 다양하네. 색깔도 많고.
예, 색깔 손님이 원하는 색깔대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진짜 한국에서 수입해 왔구나. 예전엔 제 학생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의자 사장님이 됐어.
오, 대단하시네요. 대단하시네요.
근데 내 기억에 학생 때도 진짜 남달랐어. 엄청 열심히 공부했었어. 특히 말 연습을 하려고 거울을 보면서 아니면 매일매일 혼잣말 하더라고, 한국말로.
យកទៅខាងណាភ្ញៀវពីច្រើន ខាងណា អូ ធនា
배잔 ខាងធនាគារ ហ្នឹងហើយ
은행에서 많이 사요?
គារ ហុងលៀង같은데 그렇지រៀងធនាគារមួយធំទេ
봤어? 그쵸, 볼게요, 잠깐. 아, 요런 카탈로그를 보여주고 파는구나.
예.
아.
여기 색깔이
그럼 소펄 씨는 이 의자를 다 조립할 줄 알아요?
여기 색 예, 다 조립할 수 알아요.
오, 대박.
이 색깔 예쁘다.
이런 색깔이 그 천도 아니고 망이에요, 망.
망.
예, 망.
아.
망이 그 바람에 동할 수 있는 등판이에요.
그럼 더우니까 캄보디아는 더 좋겠네.
그럼요.
អឺអានេះពេលភ្ញៀវកំងគេមើល តាមហ្នឹងមក
네.
잘 팔려요?
여기가 생각보다 잘 팔았습니다.
아.
사실은 처음에 한국 의자가 여기 캄보디아에서 팔았는지 못 팔았는지 예, 많이 궁금했어요.
팔릴지 못 팔릴지.
근데 시작해요. 시작하면서 손님도 많이 받았습니다.
이런 거 얼마예요?
이런 거 100불 넘어요.
100불 넘어요?
네.
앉아볼까?
예, 앉으세요.
잠깐만.
괜찮아요. 앉으려면 편하고 불편하지 않아요. 여기 폭기가 좀 넓어요.
아, 여기가 넓다고?
여기, 예, 여기 넓어서 그 앉을 때는 등에 잘 붙었어요.
엉덩이가?
그 허리가 안 아플게. 예, 오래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안전하게. 원래는 의자가 이렇게 하면은 어떤 의자가 넘어요. 저는 직접에 예, 봤어요.
아, 부딪혀 봤어. 다친 적 있다고?
예. 이렇게 넘어서 죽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위험하네.
네, 위험해요.
근데 여기 캄보디아에 있는 의자는 대부분 그럼 중국 거예요?
그런 대부분, 예. 근데 가격이 한국보다 비교하면은 좀 싸잖아요. 쌌는데 퀄리티가 가격 따라요.
오늘 일요일이라 직원들이 없나 봐요?
예, 여기가 일요일이니까 직원이 없습니다.
평소에는 몇 명 있어요?
매일 4명이야. 저같이요, 4명. 어제도 다이아몬드 회사가 빌딩의 5층인데 120개 주문했습니다.
120개?
예, 120개.
120개.
오.
어제
120개는 얼마 걸려요?
조립이 계속 조립하면은 한 4일. 예, 4일.
4일. 페인트 같은 거 왜 있어요, 여기?
여기가 풀트예요.
아, 페인트가 아니구나.
담아서. 여기 풀트도 오리지널 풀트예요.
아.
가자는 쓰면은 여기 머리가 막아요. 여기 먹을 수 있으니까.
아. 아니 거 옆이 거래 말이야.
네. 곡산이
어다이테 더 톨반다. 네.
여기가 제일 중요하는 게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캄보디아에서 너무 어려워요. 찾기가.
아, 요걸 찾기가 어렵다고요?
예, 얘 전문에, 의자 전문에 얘는 없으면은 의자가 튼튼하지 않아요.
요게 있어야 된다고?
예.
ចានេះក្នុងគ្រឿងកៅអីហ្នឹងមែនទេ អូ កៅអីវាអត់មាំ អត់មានលំនឹង
សំខាន់ជាងគេបត់មាន តែមួយហ្នឹងគឺ ធ្វើអត់ម
캄보디아에서 자꾸 이 Made in Korea를 보니까 기분 좋다.
네.
아니, 물통도 한국 거 쓰네?
예.
ដល់ នេះ
<laughs>
한국에 있었을 때 아폴로
អហេ បងឯងប្រើទៅនៅកូរ៉េមែន ហើយយកមកដល់ហ្នឹង
ហ្នឹងហើយ
와.
ហ៎ អញ្ចឹងប្រហែលឆ្នាំហើយអាយុហ្នឹង
ហ្នឹងហើយ 8ឆ្នាំ7 8ឆ្នាំ
와.
អា យុប៉ុនកូនស្រីខ្ញុំ3ឆ្នាំ
<laughs> 재봉틀 같은 것도 있어요.
ហើយអ្នកណាគេអ្នកលេបងបងឯងលេខ្លួនឯងទៀត
이런 거 직원도 가르쳤어요. 가르쳤으니까 직원이 지금은 할 수 있어요.
한국에서 공장에서 일할 때 많이 힘들었어요? 어땠어요?
<laughs> 한국 생활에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힘들어하면서 생각해요. 어려운 일이 다 경험해요. 어려운 일이 없으면은 여기 지금 일이 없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 어떤 점이 제일 힘들었는데요?
제일 힘든 점이 날씨예요, 날씨. 날씨가 너무 추워서 12월 달에 한국에 처음에 도착했는데 코피가 계속 나와요.
왜?
커피 너무
코피.
추우면 코피가 날 수도
예.
춥니까
있구나.
그리고 몸살도 거의 매일이에요. 몸살도 여기 관절이 다 아파요. 너무. 근데 그거 일이 있기 때문에 마음속에 힘이 나와요. 계속 있을 건지 다시 캄보디아에 들어왔는지 그때는 계속 있을 거예요.
아, 고민했었구나.
예.
힘드니까 돌아오고 싶었나 봐.
근데 그 목표가 의자가 캄보디아 꼭 있을 거예요.
아, 이 의자를 꼭 캄보디아에 가져오고
만들고
네.
싶었다.
네.
이런 게 목표가 있어서요.
ហ្នឹង
님, 사실 나 군대 있을 때 이거 많이 썼다.
អូ
ពេលខ្ញុំនៅ ទាហានខ្ញុំធ្វើអានឹងតា គេធ្វើសាក់ហ៎ ខ្ញុំចេះតែសាក់
ទៅទៀន អូ ហ្នឹងហើយ អូ
លោកគ្រូធ្វើផ្សេងផ្សេងដែរ
ជីវិតត្រូវតែអញ្ចឹងបើយើងរុញរាវារុញរារហូតហើយ ហ្នឹងហើយអញ្ចឹងបើយើងជំនះវាទៅផុតហើយថ្ងៃក្រោយអាហ្នឹងមកស៊ីផុយតែបើយើងត្រូវកើញខ្លួន រហូតអាហ្នឹងអត់ទេ ហ្នឹងហើយ កសែងមួយនេះខ្ញុំទិញនៅកូរ៉េឆ្នាំ2012មិនបើខ្ញុំទិញកសែងហ្នឹងដោយសារពេលដែលខែក្តៅនៅស្រុកកូរ៉េវាបែកញើសហូរខ្លាំងពេកខ្ញុំគិតឃើញថាត្រូវធ្វើអាហ្នឹង
មែនបង ចា សំខាន់ចិត្តតបងចិត្ត យើងចង់ទៅត
아니 근데 수건도 한국에서 쓰던 걸 가져온 거예요?
ណែនៅ ទិញនៅ ផ្សារគឹមឆុន
왜 그래? 저거
នៅគឹមឆុនហ្នឹង
진짜 한국말 써져 있네. 상표 등록.
សំបីតែ
កសែងមួយហ្នឹង
វាជាប់ញើសយើងច្រើនមែនទេ
ច្រើនមែនតើបានជាខ្ញុំទិញកាលហ្នឹងនៅស្រុកកូរ៉េវាក្តៅដល់ពេលក្តៅតម្លើងកៅអីទៅយើងពាក់វ៉ែនតាញើសវាហូរមកច្រើនមែនតើហើយដល់ពេលយើងដោះវ៉ែនតារហូតវាពិបាកការងារវាយឺតខ្ញុំធ្វើយ៉ាង
អឺវាពេលញើសហូរមក គឺជាប់នៅ កសែង
ពេល ញើសមក វាជាប់នៅហ្នឹងហើយ
아니 정말 우리 학원 다닐 때도 제일 열심히 했었어. 소펄씨, 좀 미안한데 오늘 비디오 찍으러 왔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거 조립하는 거 보고 싶어 할 수도 있거든요. 한 번만 해주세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한 번만.
네. 조립 공구도 한국에 가져왔어요.
조립 공구?
예, 공구 드릴, 에어 드릴 같은 거. 그 국산이 좋아하니까 퀄리티도 믿어요.
한 달에 몇 개 정도 팔아요?
한 달에 한 300개 정도. 네.
근데 어제 하루에 100개 한 거 너무 잘한 거네요?
100개. 네. 큰 회사이니까. 그 의자 조립이 그 조립하는 사람이 100% 자신이 있으면서 쓰는 사람이 안 쓰는 사람이 100%도 안 줄 수 있는 거예요. 그 조립하는 사람이 자신이 없으면은 앉을 때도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저 앉을 때 위험하니까 불안하다.
예.
그 얘기구나.
그 여기가 100%의 자신이 있습니다. 조립이 의자마다 틀려요.
어,
특히 이런 게 망들이 쉽지 않아요. 보기가 좀 괜찮은데 하대는 너무 어려워요. 가끔은 물집이 생겨요.
어,
물집에 손가락에 물집이 생겨요. 예쁘게 하고 튼튼하게 그런 의자가 좀 어렵게 조립해요.
금방 있네.
아하. 아이고, 못 찍었어. 끝났어요?
예, 끝났습니다.
<laughs> 다리는 간단하구나. 그럼 지금도요.
더우네.
어,
네.
전에 공장 사장님하고 전화하고 카톡하고 그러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멀인데 그 캄보디아 한국에 3,600km예요. 그 비행기에서. 근데 마음에 가까워요.
어.
진짜 좋아요.
좋은 사람이구나. 어.
사장님 좋고 특히 부장님이, 우리 부장님이 저는 제일 기억하기가 빵에 올 때마다 저한테 항상 그 뚫려서 빵에 항상 해줘요. 제일 기억나요.
음.
뭐가 아플 때는 병원에 데리고 가고 인생이 한국 인생이 다 기억나요.
음. 한국 사람들이 정이 있어요. 착해요.
예, 정해요.
음. 그래요. 우리 더운데 저 안에 들어가서 얘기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이 사진이 한국도 저기는 민속촌이에요. 민속촌에 있었을 때.
아, 근데 사무실에 이렇게 사진을 붙여놓고 있네요.
네.
한국에 갔던 사진들을.
예, 사진도 있습니다.
저기가 그 캄보디아에 오는 날 그 친구들이 모아서 공항 인천 공항에서 제일 기억나요.
ជូនដំណើរមែនទេបង ហើយពួកគាត់ជូន
ហ្នឹងហើយជូនដំណើរ
그 밑에 있는 사진들은 뭐예요?
ដំណើរគាត់
차랑 이런 거?
밑에 사진은 그 공장의 나중에 공장 꿈이 하는 공장.
មុនហ្នឹង ផ្សេងពីគាត់
5ឆ្នាំទៀតខ្ញុំចង់បើករោងចក្រឲ្យ standard ជាងហ្នឹងហ្នឹងហើយធំជាងហ្នឹងបុគ្គលិកច្រើនជាងហ្នឹងហើយអាចផ្គត់ផ្គង់ពេញមកប្រទេសកម្ពុជាបាន ជាផលិតផលរបស់កូរ៉េមានផាសុកភាពស្រួលអង្គុយធ្វើការបានច្រើនធ្វើការបានយូរដែលអត់មានប៉ះពាល់ចង្កេះគាត់ធ្វើឲ្យគាត់ធ្វើការងារដោយស្រួលអត់ឈឺក្បាលនឹងកៅអីដែលខ្ញុំចង់យកមកចែកជូនប្រជាជនខ្មែរ ឲ្យបានប្រើប្រាស់
네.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저는 오랜만에 학생도 만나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구경도 많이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배워온 기술을 이렇게 잘 써서 성장하고 있는 모습에 너무 감동받았어요. 네, 오늘 좋은 구경 시켜서 고마워요, 쏘펄씨.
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환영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네, 다음에 만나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구독자 인사해주세요.
네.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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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ប្រយ័ត្ន
요즘에 자꾸
អាយ៉ាមានកដោទៀត Yeah.
ហ្នឹង ខ្ញុំធ្វើ
កើតខ្លួនឯងផ្ទាល់ហ្មង
직접 만들었어.
ខ្លួនឯង
បង្កើត ហ្មងអត់មានគំរូទេ
아,
យើង design ខ្លួនឯងហើយយើងបង្កើត ខ្លួនឯង
អត់ទេ អានេះ ស្ពនជីរបស់កូរ៉េដែរបង សាអង្គុយមកខុសពីស្ពនជីរបស់
អូ
ឆ្លងកាត់ការខុសច្រើន។
អូខេ រឹងហើយវាអត់រឹងហើយវា ទន់ទៅ នឹងអត់ត្រុត ទេហើយប៉ុន្តែ វាមានអារម្មណ៍ថាទន់មួយហ្នឹងហើយបើរបស់គេវិញគឺវា ជ្រួញហ្នឹងហើយ
អូ រឹង អត់ត្រួតទេ ចា លក្ខណៈ 괜찮다. 엉덩이 안 아파. 아,
អាហ្នឹងហើយអាហ្នឹងរបស់កូរ៉េហើយ
오, 좋다. នេះគឺ design ខ្លួនឯងបង្កើត ខ្លួនឯងជា សមិទ្ធផលថ្មីមែនទេបង
ហ្នឹងហើយ ហ្នឹងហើយ បាទហ្នឹងហើយហើយ
쯔응마 맞아, 이게 쯔응마?
ជើងម៉ាមូល អាហ្នឹងហៅ ជើង
អានេះ ខ្ញុំ ឈ្មោះថាខ្ញុំដាក់ឈ្មោះវាថា Tulip អាហ្នឹង បាទ
튤립. 딱지에
អាហ្នឹងបងលក់ មួយប៉ុន្មាន?
ហ្នឹង អានេះខ្ញុំលក់មួយ30អានេះខ្ញុំជូនមួយទុកជាអនុស្សាវរីយ៍។